안녕하십니까. 독락석해 이현숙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요, 저자 두 분이 재미있습니다. 한 분은 행동경제학자, 한 분은 인지심리학자입니다. 행동경제학자, 쉽게 얘기하면 경제학자, 인지심리학자, 심리학자 두 분이 만나면 무엇이 만들어질까요? 정말 재미있는 책이 만들어집니다. 심리와 경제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책, 부족함이 만들어내는 선택과 행동의 비밀, 결핍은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왜 자꾸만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깨닫게 되는 책이라고 합니다. 백만 원을 빌리기 위해 이백만 원의 이자를 내고, 또 지난달 카드값에 공포와 경악을 금치 못하면서 오늘 또 쇼핑을 하고 있고, 마감을 어기고도 또다시 할 일을 뒤로 미루고 있는, 어 이거 자기 얘기 아닌가요? 예, 멍청하고 어리석고 무절제한 행동이 숨겨진 진짜 이유를 경제행동학과 인지심리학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아, 정말 나 자신에 대해서 오, 이거 딱 내 얘기잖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분은 좀 책이 어려운 느낌이라고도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그 예시가 일상적이고 재미있어서 쉽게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 이런 속담 들어보셨죠? 음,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결핍, 부족함은 어, 쉽게 얘기해서 스스로 행동하고 고치도록 만듭니다. 모든 게 다 주어져 있고 모든 게 다 착착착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으면 스스로 옮기거나 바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핍하게 되면 스스로의 행동을 통제하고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도 그렇고 인지심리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면 다이어트 이야기도 나와요. 왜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실패할까? 우리가 결핍 속에서, 그러니까 다이어트라는 어떤 결핍을 스스로 찾아가는 행위가 모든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고, 사람들은 그 불편함에서 자꾸 벗어나기 위해서 다른 이유와 그리고 시간, 그리고 다른 방법을 찾아 자꾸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실패한 거에 대해서 자꾸 자꾸 합리적인 이유와 변명을 가져다 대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위로합니다. 이 책에 독자를 사로잡는 매력은 아주 쉬운 예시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자, 한 가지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음, 끊임없이 빌리는 사람들, 대출과 관련된 얘기인데요. 왜 자꾸 자꾸 카드를 쓰고 매달 카드값에 허덕이면서 그 다음에 또 쇼핑을 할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뭔가 부족한 거, 나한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채우고 즉각적으로 부족한 걸 뭔가를 이렇게 채우지 않으면 불안하고, 그리고 이 경쟁 사회에서 자기가 자꾸 도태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리를 해서라도 채워 넣어야 되고, 그 부족한 것 때문에 다른 게 안 될 거라고 확장해서 사고를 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거 없어도 충분히 살 수 있었는데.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돌려막기로 버티고, 그리고 또 다른 가족이나 지인들한테 손을 내밀고 하는 그런 빚의 순환이 결국 그 부족함에 대한 결핍에 대한 불안감, 결핍을 채울 수 없을 거라 생각하는 답답한 마음이 그런 행동을 계속 반복하게 만듭니다. 자, 여기 자기 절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면요. 이 부분 한번 여러분하고 읽어보고 싶은데요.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 어느 화창한 날에 당신은 달력을 보면서 당신의 일정을 점검한다. 오늘이 아닌 오늘 이후의 일들을 살피는 것이다. 앞으로 한 주 동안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살필 수 있다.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인식할 때 당신은 그 일을 정신적으로 준비할 수 있게 한다. 예컨대 누구와 논쟁을 하게 될 일을 미리 염두에 둘 수 있고 회의장에서 꿀먹은 벙어리처럼 앉아있지 않도록 세부적인 관련 사항들을 미리 살필 수도 있다. 반면 무척 바쁜 날은 어떨까? 당신은 준비 운동도 하지 않은 채 물속으로 뛰어든다. 한 발 뒤로 물러나서 하루 전체 일정을 살펴본 여유도 가지지 못한다. 회의장에 누가 나오는지 혹은 그 회의의 안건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 자리에 참석하게 된다. 자, 결국 내 하루하루의 일상을 완벽하게 채우려고 하는 게 오히려 어떻게 한다라는 얘기요? 준비 없이 뛰어들게 만든다는 겁니다. 한 템포 늦추고 한 템포 쉬면서 부족한 부분을 여유 있게 뒤돌아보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우리가 행동을 경제적으로 하듯이 마음의 인지심리를 잘 조정을 해본다면 결핍이 우리를 어떻게 행동할 수 있고 어떻게 사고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좋은 팁을 주고 있습니다. 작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샌딜 멀레이너선 작가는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로 재직했고요. 어, 현재 시카고 대학교 부스 경영대학원 교수이자 행동경제학 및 개발경제학 전문가로서 인간 행동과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인지심리학자는 미국 정부 경제자문을 맡은 엘다 샤퍼 박사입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이고요. 인지과학, 판단, 의사결정, 행동경제학에 관한 문제를 연구하고 계십니다. 이 두 분의 석학이 만나서 쓴 책, 결핍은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여러분, 결핍을 잘 견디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결핍의 부족함과 불안함과 조급함 때문에 스스로를 자꾸 몰아붙이시는 편이신가요? 어떤 선택을 하시든 경제적으로, 인지적으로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렇지 못할 수 있지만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뭐 물질적인 거에 있어서, 시간에 있어서, 또 인지적 자원에 있어서 결핍을 피하고 싶어서 함정이라고 생각하고 자꾸 도망만 가지, 그 결핍 속에 들어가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계획을 세우는 그 단계까지는 아직 못 갔습니다. 그렇지만 어, 경제학과 그 다음에 인지 심리학으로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고 자신의 시간을 돌아보고 인지적 여유를 가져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고쳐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 책에 들어있는 예시와 그리고 아주 단순하지만 합리적인 그리고 실천 가능한 방법을 하나씩 적용해 보시면 결핍 속에서도 완벽한, 아니, 완벽이란 말이 조금 안 맞네요. 예, 결핍 속에서도 자기다운 그리고 당당한, 그리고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자신의 삶을 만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 책 제목을 보자마자 재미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선택했던 책인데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경제학과 인지심리학을 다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독락석회 이현숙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